평택항에서 또 밀수를 하다가 들켰다 하는 것이 지금 여기저기에서 조금씩 나오고 있죠. 그죠? 평택항. 이거 김건희네 집안의 패밀리 비즈니스인 것 같아 보이는 모습입니다. 인천에서도 마약을 들여와 올라다가 어쩌고저쩌고가 있었고, 그리고 또 우리가 확인된 바는 없지만 강릉에서도 <laughs> 마약이 들어오다가 걸렸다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런데 이 평택항에는 원래부터도 김건희네 엄마 최은순네가 마늘, <laughs> 배추 막 이런 거 이제 그 채소라든지 이런 거 많이 들여왔었다고 하는데, 뭐 선라이즈라는 회사하고도 관계가 있다며요. 거기가 이제 세관 직원들이 차린 그런 회사인데 어마어마하게 해먹은. 자, 그런데 이게 실질 소유주가 최은순이라는 얘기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아, 도이치모터스 선박창고도 있다. 그래요. 자, 저는 뭐 이거 보도를 자세히 보지는 않았는데, 자, 최은순하고, 아니, 일단 이거를 어떻게 볼까? 자, 뭐 돈 때문에 하는 사람들이겠죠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자기 딸이 상황이 핀치에 몰려 있으면 좀 덜 해야 되는데, 거기에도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이러고 있다는 게, 자, 최은순이 이 평택항 밀수에 얼마나 관여를 했나. 네, 이거는 거의 오너예요. 오너. 평택항 밀수와 최은순하고의 관계. 태양카드가 나오네요. 최은순이, 예, 이거는 뭐 오너죠. 오너나 다름없죠. 거기에 지금 컵의 기사에 소드의 기사입니다. 그냥 <laughs> 뭐 자기들이, 예, 맞아요. 뭐 가족 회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을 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사람 스스로가 제안을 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빨리빨리 가져오라고 어떤 채근을 해가면서 굉장히 리더십을 가지고 했을 겁니다. 결정권자가 맞을 거예요. 최은순이. 카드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. <laughs> 카드로 봤을 때는. 자, 요게 좀 밝혀질까요? 밝혀질까? 이 평택항 밀수 이 부분이 김건희 패밀리와의 관계가 밝혀질까요? 밝혀질까요? 이거 밝혀지기가 쉬운 모습이 아니네. 자, 지금 현재 자리에 완제의 시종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컵의 에이스도 떠 있고요. 컵의 에이스도 떠 있고요. 소드의 에이스도 나와 있어요. 지금 어떤 정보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. 이 사건에 대해서 최은순, 김건희네 패밀리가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알고 있고, 그거에 대해서 수사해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, 그러고서 움직여야 된다라는 아주 지금 다 출발점 안에 있어요. 다 1번, 1번, 1번의 카드인데 이 사람들이 여기에 연루돼 있다라는 거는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 정보는 있다. 근데 방해자의 데스카드예요. 데스카드. 뭔가 끝났다는 건데 끝나고 8번 컵 도망갔다. 그러니까 여기에 진짜 관련된 사람들이 지금 폐업했대요. 문 닫고 혹은 잠적하고. 그래서 뭔가 이 사람들하고의 커넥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이거는 그렇게 해서 좀 묻히는 모습이 있어요. 묻히는 모습. 묻히는 모습. 이 사람들이 결국은 그걸 이제 잡잖아요. 잡아가지고 잡아서 이거 추궁해서 이거 누가 명령했냐, 뭐 어쨌냐, 뭐 이런 거를 계속 이렇게 추궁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밝혀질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좀 있어 보인다. 어려움이 있는 거는 이유는 이거 누가 죽을 수도 있나? 결국은 이거를 은폐하고 뭐 하기 위해서 그 관련자가 뭐가 있을 수 있어요. 이러면은 이거 담당자가 잡히면 얘기할 사람인데. 잡히면 얘기를 안 하지는 않을 거예요. 하기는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거는 자살하거나 그러기보다는 있잖아요. 도망갈 것 같아. 잡혔어요, 지금? 잡혔어요? 도망갈 것 같다. 도망갈 것 같다. 자살당하거나 그러진 않겠지? 자살당하거나 할까? 자살당한다는 아니고 어떻게 잠적한다라고 해야 되나? 이거 계속 같은 카드거든요. 지금 숨어요. 그냥 숨어. 잠수, 잠적. 그리고 어떤 증거라든지 이런 거는 싹 다 치우고 인멸하고. 그래서 요거 좀 발견이 쉽지는 않겠다. 이 최은순의 하고의 관계성을 입증하는 거는 어려움이 더 있겠다. 그렇죠. 언론에서 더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. 언론에서 더. 아직 그 레거시에서 보도를 많이 안 하고 있죠. 최은순은 감옥에서 지낼 게 맞는데, 나중에는 언론에서 급속도로 보도는 하기는 시작하겠네요. 그렇게는 되겠는데 이거는 진짜 무르익어가지고 뭐 더 이 보도거리가 없어졌을 때, 그랬을 때는 앞다퉈서 우리가 보도할게 이런 중인데 그 전까지는 이게 묵혀져 있어요. 터져 나오지는 않아. 이 사람들의 얘기는 이거 말고도 너무 많은 거예요. 이 김건희하고 최은순은 진짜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인천 세관 이거부터 파헤쳐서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겠죠. 예, 상당히 좀 뒤로 밀리는 느낌인데 그 전에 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뭐 감추고서 날른다든지 해서 조금 이게 연결되기가 좀 쉬운 모습은 아닌 것 같다 인 거고요. 지금 이 평택항 이것 때문에 최은순은 어떤 마음인가 한번 볼까요? 최은순은 어떤 마음인가?
최은순은요, 어떤 마음인가? 솔직히 그렇게 많이 신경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. 걔네들 내가 충분히 구슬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데스카드가 나오네요. 뭔가 연관관계라든지 이런 거를 정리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하고 내 이름 안 나오게 해 같은 그런 모습이겠죠. 내 이름 안 나오게 해. 그리고 이 사람들하고의 인연을 끊으려고 하고 있다. 이 모이라이의 카드는 이 여자가 가느다란 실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이거 언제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실이에요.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 생각이 있고요. 그리고 네, 처녀자리의 카드. 네, 이거는 수도자의 카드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 두 카드 모두가 어떤 무속적인 거를 할 때도 나와요. 이거는 자기하고 피해가 안 가게 딱 이렇게 처리하고 끝내기를 바라고 있는 모습. 그리고 그다지 그렇게 신경 쓰고 있지 않다. 그쵸. 뭐 이제 내 이름 안 나오게 해 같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의 이 상황도 이게 삐진아이의 카드가 나왔는데 왜 그렇게 똑바로 못했어 같은 짜증나는 모습이 더 커요. 그 사람들한테. 똑바로 못해서 이걸 왜 잡히고 그래 같은 그런 마음. 별로 그렇게 신경 쓰고 있지는 않다. 그리고 지금 이런 카드가 이렇게 뜬다는 거는요. 이 사람은 이게 잡혔을 경우에 니네가 희생양이 돼야 돼 같은 그 스토리도 이미 있는 거예요. 이 스토리도. 나까지 얘기가 안 오게 그 실무자들 선에서 이렇게 꼬리 자르기가 돼 있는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발을 그 정도까지 담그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. 어떤 걸릴 만한 거. 그런 것들은 미리미리 그렇게 하고 있다. 뭐 이렇게 입금되는 뭐 그런 돈 세탁의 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돼 있는 상태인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쭉 끊어내면 돼. 괜찮아? 나한테 안 걸릴 거야. 뭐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. 그렇습니다.